이렇게 몇 명 이렇게 뭐 뽑을 수가 있어요.
네.
그러면 누구누구 이렇게 데리고 오고 싶어요?
오.
네, 한 5명짜리 팀을 만든다.
5명짜리 팀이요?
네. 뭐 남자도 괜찮고 여자도 괜찮고.
윤미래 언니요.
윤미래 씨 우선 뽑혔고요. 자, 엠버.
엠버.
오, 야, 팀 색깔 좋은데?
아, 괜찮아요?
예, 되게 멋있어요 우선은.
아, 그래요? 그 다음 사람 어떡하지?
<laughs> 예. <laughs> 자, 엠버, 윤미래 씨, 그리고
다음? 어, 박재범!
박재범.
오빠요. 네.
와, 진짜 멋있다.
네.
<laughs> 자, 그리고 딘.
딘!
자, 크러쉬 끝.
크러쉬! 네.
야, 팀이 좋은데요?
어마어마하네요.
앨범 나오면 무조건 사야 될 것 같아.
<laughs> 어, 혼성그룹, 네.
<laughs> 아니, 잘하는 사람들 다, 예. 3대3 혼성 그룹이네요.
3대3이라고요? 5명인데 어떻게 3대3이에요?
에일리 씨도 있으니까.
아, 저 포함해서, 아, 맞다.
에일리 씨도 들어가야죠. 예.
아, 나도 해야 돼. 그럼 6명 그룹이네요. 예. 6인조, 6인조.
<laughs> 5명을 뽑으신 거죠.
아, 네.
예.
저를 쏙 빼먹고 지금.
그러니까 에일리 씨가 안 들어가면 안 되지.
아, 네. 어마어마한.
근데 진짜로 이렇게 6명이 딱 무대에 서면은 그 무게감은 장난이 아닐 것 같아요.
오.
오, 멋있어. <laughs>
상상만 해도 좋네요.
그러니까요.
<laughs>
자, 이선희.